네, 공출 자가라 해보죠. 요거 그 뭐야, 갈기 플레이. 갈기로 컨셉은 갈기로 왕복선만 조지는 겁니다. 잠시만요. 전화가 왔네요. 네, 어디십니까? 아, 오시면 제가 그때 오시고 나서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 얘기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일단 오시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같은 편의 캐리건이시네요.
아몬이 우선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악여왕이네요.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그리고 왜 닉네임이 아우로라죠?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이제 저글링을 가급적이면 안 뽑고, 생성되는 지상공세 같은 경우에 생성되는, 아니다, 개소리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한번 그런 생각도 해봤었는데, 공중을 같은 편 캐리건님한테 맡기고 저는 이제 왕복선만 요격하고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요.
점막 위에 배치하십시오.
미친 소리였죠.
그리고 초반 공세 같은 경우도 저글링이 3마리 군단충 빠르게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걸로 시간을 좀 벌어주고, 회피 뜨는 게 보이시죠? 이 초록 주황색인가요?
내가 돌아왔다.
빠르게 갈기 해주고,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것도 배터리 하나 바꾸고요.
변형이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확실히 저거라서 가스가 많이 모자랍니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네, 초반에는 네.
변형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자원 고갈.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잘했다.
변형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나는 은폐 유닛이 있는데
갤럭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 없고요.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이렇게 격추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메가망을 때리고 있네요. 미쳤네요. 제정신인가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잘해주었다. 목표가 살아남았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피 회복하는 거.
생각해봤는데 굳이 여왕을 늘릴 필요가 없네요. 그냥 hatchery 이빠이 지으면 되는 거.
광물이 모자랍니다.
<laughs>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응? 맞아.
광물이 필요합니다.
<laughs> 재밌는 짓거리를 시작해본다. 봅니다.
동맹이
예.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진화 완료.
적이 내 손안에 있다. 빨리 가서 처치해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전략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차원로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날 수는 없지.
아, 이게 어떻게 95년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꽤나 오래 걸렸군.
아군이 공격받고
근데 확실히 민트가 좀 아프긴 아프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질 못해.
아직 스캔이 하나 더 남아있죠?
준비해.
생각해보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
죄송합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료.
느낌이 쎄한 게 코피 날 것 같은데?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제도 한참 흘렸는데. 이거 심화가, 아이고, 이거 기다리면서 뭐 할까요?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놈들은 우리를 두려워한다. 당연한 일이지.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예상대로군. 죽일 준비가 되었다. 알았다.
하늘을 뒤덮는 검은.
예상대 병력을 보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미쳤네요.
동맹 전투 중입니다.
간다. 명령을 내려라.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좋다. 지켜냈어.
어디서 나온지 알기 때문에 <clears throat> 대기만 하면 되니까.
군단이 굶주렸.
그리고
죽일 준비가 되었다.
요렇게 나올 때마다 죽어주시는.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laughs> 나올 때마다 죽어주시는.
진화 완료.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역시 난 강해.
갈기가 이렇게 빼먹기상 빼먹기라도 되게 좋습니다. 같은 편분이 공중을 담당 안 하시고 막 지상만 담당하실 때 갈기 뽑아서 요격만 하시면 됩니다. 되게 깔짝깔짝 빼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막 그냥 왕복선이랑 그 주변에 있는 네메시스 원종이랑 공중 유닛 몇 개 그거 빼먹고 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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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굳이 그때부터는 자가라는 그냥 본진에 가면 내두시고 심화 광란 한두 번씩만 써주시고 그렇게 하면 돼요. 전투 시에만 그렇게 하셔도 전혀 욕을 먹지 않습니다. 왜냐?
왕복선 지키는 맵이기 때문에 어차피 뭐 공세 오는 거는 양쪽밖에 안 오고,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공세를 처치를 하겠죠. 물론 자가라를 기지 안에 두면 안 되고 같이 다니면서 이제 공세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이랑 저 광란, 그리고 자동으로 생성되는 그 맹독충 4마리인가 6마리 그걸로 터트리면서 도움을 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그게 계속 맹독충 자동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모여요. 안 쓰다 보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 그 쌓인 거 한 번에 터트리고 이러면 무시 못합니다. 그것도 공짜 유닛이잖아요. 옛날에 버그 때문에 뭐 몇 개씩 지울 수 있어서 더 좋았지만 요즘은 하나밖에 못 지어서 아쉽긴 한데, 뭐 같은 편이 카락스면 이쪽에다 시즌 걸어 달라고 하고 빨리빨리 생성하면 더 좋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갈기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변형체랑 타락기를 안 씁니다. 일단 쓸 이유도 없고 그만큼 저글링 되게 세서 쓸 이유도 없을 뿐더러 뭐 쓴다고 하더라도 그냥 변형체 섞어서 방어력 잠깐 증가시키는 건데, 그거 말고는 굳이 뭐 변형체랑 타락기를 써야 될 이유가 있나. 갈기가 있고 맹독충 있고 저글링 있는데, 그래서 안 뽑는 편입니다. 굳이 그거를 저랩 때는 뽑으셔야 돼요. 그때는 회피 저글링도 없고, 그래서 변형체랑 타락기 같은 걸로 공중이 또 처리하셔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뭐 자가라가 갖고 있는 헌터킬러 <clears throat> 그걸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공중은 스카이 공세가 아닌 이상 어차피 뭐 4렙 때 갈기가 나오기 때문에 4레벨에 갈기 가지고 그냥 덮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가라 플레이 몇 번 더 보고 보여드리고, 광부대피 저번에 했죠? 혹시 자가라로 어려운 맵이 있을까요? 장마지? 광부대피 말고는 어려운 맵이 딱히 있나요? 열차는 사원이 왜 어렵죠?
네, 그러면 그거를 받들어 사원 맵을 한번 클리어를 해주지. 그거는 다음에 사원 맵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리죠.